다음 발표는 어, 역사 정치학자이신 김석근 교수님의 지구정치학, 지구정치학을 향하여 개인, 국가, 세계 너머의 시선과 사유라는 주제로 발표를 듣겠습니다. 환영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이거 넘겨 넘기시면 되고요.
아, 이걸로 넘깁니까?
네, 그리고 물.
아, 됐습니다. 예, 물어됐습니다. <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예, 김석근입니다. 아, 제가 발표할 주제는 저기 지구 정치학을 향하여 뭐 이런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제가 개인과 국가 세계 너머의 시선과 사유 뭐 이렇게 이제 되어 있고요. 아까 오전에도 나왔습니다만은 사실 이 지구와 관련해서는 아, 피부에 와닿지 않을 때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래도 저, 그래도 정치학에서는 지구화라든지 globalization 이런 경향들이 많기 때문에 예, 지구인, 지구 시민, 최근에는 이제 지구라는 행성의 시민, 예, 그래서 행성 시민이라는 뭐 이런 얘기도 이제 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준비하면서 이런 지구 의식을 갖는 혹은 지구성을 구현할 수 있는 지구인인가 혹은 지구 시민일 수 있는가 이런 걸 생각해 보기 위해서 사실은 제가 조금 어, 별로 개인적으로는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은 어, 공상과학 영화랄까요, 에스에프 이런 걸 좀 봤습니다. 그 중에 이제 재밌는 게 있었는데요. 어, 그거 제가 이렇게 하나 그걸 했습니다. 거기 보게 되면 최근에 본 것 중에는 영화 미드나이트 스카이를 보게 되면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아, 우리가 지구를 잘 돌보지 못했어. 그러니까 이게 지구가 이제 멸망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구의 마지막으로 남은 다 인간들은 다 떠나고 마지막으로 남은 천문학자가 이제 우주선함과 교신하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아주 오래전에 나온 영화입니다만은 최근에 이제 리부팅도 되고 이랬습니다만은 혹성 탈출이라는 그 영화에서는 보게 되면 이제 그 사진 그 마지막 장면입니다. 제가 사진을 띄워놨는데요. 예, 거기서 이제 마지막에 그 테일러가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아, 정말 전쟁을 일으켰군. 미친놈들. 결국 지구를 날려서 저주한다. 모두 지옥으로 꺼져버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아, 이때 전쟁이라고 했을 때는 이 육십 년대적인 바, 어, 시대, 시대상이 반영이 되는데 이건 핵 전쟁이 되겠습니다. 예, 뭐 하여튼 그런 걸 보면서 어, 어떻게 본다면 바깥에서 어, 오히려 우주에서 아까 우리 가타오카 선생님도 말씀하셨다시피 우주에서 바깥에서 지구를 봤을 때 오히려 지구가 훨씬 더 잘 보일, 잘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예, 그런 생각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목한 것은 지구 인문학이라는 어떤 그런 어, 개념을 보면서 어, 참 지구화 시대의 인문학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래서 제가 이제 찾아봤더니 지구 인문학에 대비되는 개념으로서의 어떤 지구과학이라는 어떤 이런 개념이 물론 당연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지구과학은 현재 고등학교의 정규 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사전을 좀 이렇게 찾아봤더니 지구과학이라는 것은 지구를 중심으로 그 주변의 자연을 대상으로 연구하는 학문이다. 그래서 종합적인 자연과학의 체계를 다루는 것이고, 예, 지질학, 기상학, 천문학이 포함되고 해양학, 지구물리학도 함께 취급된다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재밌게 본 것은 지구과학인데도 분명히 천문학이 이렇게 포함된다라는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물론 이게 한국의 경우입니다만은, 예, 그렇다면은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말하고 있는 지구인문학이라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 또 다른 한편으로는 우주인문학이기도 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지구인문학의 하위 분과로서는 우리 이번 학술대회에 보게 되면 굉장히 새로운 그 학문 분야들이 많지 않습니까? 지구 산림학, 지구 재난학, 뭐 예술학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로서의 어떤 지구 정치학이라는 것은 어떻게 본다면은 어, 정치학자들에게는 뭐 그렇게 새롭지 않은, 낯설지 않은 그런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예, 지금 어, 저 정치학계에 그걸 보게 되면 예, 국제정치, 국제관계, 세계정치, 외교, 외교정책, 외교사 이런 어떻게 본다면은 굉장히 비슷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본다면 제가 발표를 해야 되는 주로서는 어, 내가 말하는, 제가 말하는 지구정치학이 이런 기존의 이런 국제정치나 세계정치 분야와 어떻게 같고 다른가 하는 부분을 분명하게 이제 각인시켜야 될 것 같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리 말씀드린다면 뒤에 한번 보십시오. 국제정치, 국제관계라는 거는 사실은 국가 간의 관계 이런 얘기죠. 아까도 오전에도 나왔습니다만은. 그래서 이 국제라는 말은 원래 어디서 나왔냐 그러면 예, 국가교제라는 그런 말에서 나왔습니다. 우리 저 동아시아 사람들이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그래서 우리 남, 남녀 교제 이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국가와 국가가 서로 교제하는, 그걸 줄인 게 이제 그 국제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 외교라는 단어도 외국과의 교제하는 뭐 이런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외국 교제에서 이제 외교 이렇게 이제 압축가 된 거죠. 다시 말씀드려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들은 국가 단위, 좀 더 음, 말한다면 민족 국가, 국민 국가 단위로 한 어떤 이렇게 국제 사회인 거죠. 예, 그래서 international, interstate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 통틀어서 이제 세계라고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거지요. 예, 그래서 세계 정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그 국가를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세계 정치가 있다면 그런 국가를 구성하는 건 누구냐 하면은 예, 이른바 이제 개인들로부터 구성된다라는 어떤 그런 이제 사유가 깔려 있는 거죠. 근대 정치학에는 그게 뭐 일종의 이제 사회 계약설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만은, 이렇게 본다면은 기존의 어떤 국제 정치라든지 세계 정치에서는 개인, 국가, 세계라는 이 이런 행위자랄까요? 이게 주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하는 어떤 새로운 지구 인문학으로서의 어떤 정치학, 지구 정치학이라는 것은 바로 이런 개인, 국가, 세계들 사이, 그 셋에 포함되지 않는 것들, 빠져 있는 것들, 예, 그런 부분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넘어서는 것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보기 썼습니다만은 전 지구적 차원에서 정치적인 것들과 그 다음에 비정치적인 것들이 갖는 정치성에 주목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보기 보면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지구 정치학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게 되면 환경, 기후, 생태, 뭐 에너지 뭐 이런 얘기들이 주로 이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예, 그렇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다음 지구와 인간 그리고 인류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까 다 나왔습니다만은 지구라는 것은 어, 땅은 둥글다라는 뜻이고, 예, 저는 이 말이 굉장히 이 말의 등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예, 전통적인 세계관인 천원지방 태제에 대한 예, 극복과 분명한 단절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지구라는 말이 처음 등장한 것은 마테오 리치의 근본체에서 보게 되면 일구, 어, 그 다음에 지구, 월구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구가 있고 어, 태양은 일구가 되겠고 월은 어, 저기 달은 이제 월구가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은 이 지구라는 말 자체가 어떻게 본다면은 새로운 어떤 세계관이랄까요? 아니면 과학 지식에 뒷받침되어 있는 그런 단어라는 거고요. 그다음에 앞에서, 앞에서도 발표에서도 나왔습니다만은 뭐 김성문과 홍대용의 어떤 지전설이라든지 최한기의 지구전요, 뭐 이런 것들 하나의 굉장히 어떤 시대적인 하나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특히 이제 제가 주목한 것은 어, 분명하게 지구 전, 지구라는 이런 단어를 책에다 쓴 최한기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 자체가 하나의 어떤 뭐랄까 지구 정치학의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 시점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고요. 그렇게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요. 에, 그렇다면 이 지구를, 지구라는 행성을 하나의 단위, 하나 전체로 볼 수 있는가, 우리가 그렇게 보고 있는가 하는 의문을 한번 던져볼 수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얼핏 처음에도 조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지구 의식을 가지고 있는가, 지구성을 구현하고 있는가, 뭐 이런 얘기인 거죠. 예, 그래서 이 지구에 대해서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이 지구를 바라보는 시선은 지금 한 세 가지 정도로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지구를 하나의 살아있는 생명체, 그러니까 living earth로 보려는 시도 뭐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지구 전체를 하나의 공동체, 지구 공동체로 보아야 한다는 주장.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금 상당히 세게 밀고 나갔습니다만은 지구를 성스러운 공동체, 나아가서는 지구를 어떤 공경하는 일종의 어떤 신앙의 차원에까지 이렇게 밀고 나가야 되지 않느냐는 이런 세 가지 종류가 세 흐름이 이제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사실은 어, 한 대충 일 번하고 이 번 정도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삼 번까지는 저는 어, 나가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식의 에, 뭐랄까, 어, 지구를 자체를 하나로 단 단위로 보면서 생명체를 보고 지구 공동체를 인식하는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시도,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글로벌 가버넌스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어, 물론 이제 이번 우리 이 학술회의 자체도 바로 이런 기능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지구와 인간과 관련해서 어, 제가 이제 한 가지 문제 제기를 하기보다는 제가 부딪히는 문제는 그런 거예요. 뭐 다 우리 인간들, 아, 그래서 이제 지구인, 지구시민, 행성시민이라고 했는데 그 다음 문제가 이제 부딪히게 됩니다. 인간 이외의 존재, 그러니까 non-human beings는 어떻게 보아야 되는가?
아, 인간들과 정말 어, 같다고 봐야 될 것인가? 아까 홍대용이 아까 인물균이라고 나왔습니다만은 정말 우리가 그렇게 보고 있는가? 그렇게 볼 수 있는가? 정말 만물은 평등한가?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예, 그와 관련해서 어, 한편에서는 아까도 나왔습니다만은 Anthropocene, 저 이른바 인류세, 인신세, 아, 그야말로 인간이 한 종류의 한 종이, 인간이라는 종이 어, 지구 전체의 운명을 이렇게 영향을 미치는 이런 시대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됐다는 거죠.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과연 정말 우리가 어, 만물과 평등하다고 할 수 있을까? 그걸 지향할 수 있을까 하는 뭐 그런 거고요. 그다음에 그와 관련해서 또 두 번째로는 그 영화 혹성 탈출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원제는 저 Planet of Apes, 원숭이들의 별 이런 뜻이죠. 혹성이죠. 예, 거기 보게 되면 문명화한 원숭이가 퇴화한 인간들을 지배하는 세상, 뭐 이게, 이게 이제 메시지인 거죠. 어, 어떻게 본다면은 아, 그걸 과연 우리는 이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수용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문제가 아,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지구정치, 지구정치학, 지구공동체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실 어, 지, 이십일 세기 정치학 대사전을 보게 되면 지구정치라는 단어가 이렇게 항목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이 사전이 이천이 년에 나왔으니까 굉장히 일찍 나왔다고 할 수 있겠죠. 예, 그러면서 이제 그 한 구절을 보게 되면 이십일 세기가 되겠다, 아마 지구, 어, 됨에 따라 지구 정치가 보다 중요한 단위로서 정치학을 구성하게 되었다. 뭐 그리고 있고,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사실은 굉장히 다 국가 중심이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국가 주권, 국민 주권, 그리고 globalization으로 인해서 주권 상실의 우려가 있다. 뭐 이런 정도 메시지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본다면 굉장히 지, 지, 말은 지구 정치라고 하지만은 국제 정치의 연장선상에 있다라는 말씀을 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기존 연구 성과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저, 어, 하영선 교수님이 어, 탈근대 지구 정치학이라는 책을 구십삼 년에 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굉장히 이런 시점에서 지구 정치학이라는 용어를 썼던 거죠. 분명히 썼던 거죠. 근데 이제 그분이 그 이후에 낸 책에서는 사랑의 세계 정치 뭐 이런 식으로 오히려 어떻게 본다면 지구 정치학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어, 이른바 세계 정치랄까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가신 거죠. 어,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결국 정치학계에서는 세계 정치나 지구 정치나 거의 비슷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는 측면도 있다라는 거 한 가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그 이 번, 삼 번 이렇게 보게 되면 바이체크, 드라이체크 책 이런 분들의 이제 학자들의 책이 번역이 됐는데, 거기 우리 그 한국 번역에는 다 지구 환경 정치학, 예, 지구 환경 정치학 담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원제를 보게 되면 다 Erdpolitik, 지구 정치학, 그 다음에 The Politics of Environment, 어, The Earth, 지구의 정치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 번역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친절하게도 거기다 다 환경을 집어넣어 줬어요. <laughs> 왜냐하면 이 내용을 보니까 이거는 우리 한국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정치라는 내용보다는 오히려 환경에 가까운 것이기 때문에, 환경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예, 그렇게 집어넣었던 거죠. 예, 그래서 어, 그다음에 이제 또 뭐 책, 아까도 라뚜르도 나왔습니다만은 최근에 나온 책도 보게 되면 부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기후 체제의 정치. 그러니까 정치는 정치인데 앞에 보게 되면 다 환경, 생태, 에너지 뭐 이런 식의 이제 내용들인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어, 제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 그러면 모든 이런 분야들의 책 제목이라든지 이런 걸 보게 되면 The Politics of Climate, Environment, Ecology 뭐 이렇게 쭉 나가는데, 예, 이제는 어떻게 본다면 정치의 핵심에 대해서 근본적인 성찰이 필요한 시점이다. 그래서 제 표현을 빈다면 The Politics of Politics, 예, politics에 대한 politics, 예, 정치의 정치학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말하는 걸 말씀드린다면은 결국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어, 현재 이루어지고 있는 세계 정치 논의에서 어, 지구 정치로, 어, 그 다음에 이제 세계 정치를 구성하고 있는 요소들, 개인, 국가, 세계의 사이와 너머에 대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자면 기존의 학계에서 배제되고 소외되어 왔던 것들에 대한 어떤 재엄미랄까요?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 전지구적인 차원에서 정치적인 것들은 물론이고 비정치적인 것들이 갖는 정치성까지 포괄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도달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도 뭐 다 나와서 이미 다 나온 얘기가 되겠습니다만은 인간 중심주의에서 벗어나가지고 생명 중심주의, 이건 뭐 저는 아직까지 확신은 없습니다만은 분명한 사실은 인간 중심주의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 이 중심주의에 대비되는 개념으로 이렇게 말로서 등 나온 것들이 보게 되면 찾아봤더니 뭐 지구 중심주의라든지 생명 중심주의라든지 뭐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clears throat> 자, 그다음에 이제 제가 좀 종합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제가 생각하는 지구 정치학에는 지구에는 크게 이제 이런 세 가지 차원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주에서 바라보는 시선, 그러니까 지구의 바깥에서 바라보는 일종의 어떤 지구 행성이라 그럴까요? 아, 이렇게 그런 쪽에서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지구의식, 지구성, 글로벌 거버넌스 차원이랄까요? 이런 측면에서 볼 수 있는 거죠. 그 우주에서 어떻게 바라볼 수 있는 시점을 가질 때 지구를 전체적으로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도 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글로브 차원입니다. 이건 어떻게 본다면 지구 내적으로 바라보는 어떤 그런 거죠. 그래서 전지구적 규모이면서 일종의 어떤 뭐랄까 지구화 단계, 그러니까 전 모든 것들의 지구화, 지구적인 어떤 모든 것들의 응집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건 이제 어, 학문, 학문사적으로 보게 된다면 어떤 서구 중심주의와 오리엔탈리즘에서 벗어나기, 예, 그 다음에 인간 중심주의에 대한 반성, 아까 그냥 생명 중시 사상으로의 어떤 시선의 전환이랄까요, 뭐 이런 얘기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인간과 아, 비인간 이걸 아우르는 단어가 없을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하다 보니까 마침 어, 저 불교에서 말하는 중생이 그게 맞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구 중생이라고 하면 지구에서 살아있는 중생들, 그러니까 인간을 포함한 생명 있는 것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걸 좀 더 확대시키면 일체 중생, 모든 중생들, 우주에 살아있는 우주 생명체라고 해도 좋겠고요. 아마 이 김지하도 그런 얘기를 쓰고 있었는데 우주 생명 뭐 이런 얘기를 쓰고 있었는데 이게 바로 뭐 일체 중생이 아니겠는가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어스 차원입니다. 그러니까 인류세에 대한 반성. 예, 이건 뭐 더 이상 뭐 말하지 않아도 될 거고 이미 뭐 나타나고 있으니까요. 아, 기, 기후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생태라든지 이런 데서 나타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개인적으로 한 가지 주목하고 싶은 것은 땅, 그러니까 세속에 대한 하늘, 신성함의 복권이랄까요? 이런 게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저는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아까 우리가 저, 어, 뭐 이렇게 세속화 이후로 너무 세속화가 되어버리다 보니까 아, 이제는 오히려 어떻게 신성함이랄까, 아, 장엄함이랄까 이런 것들이 사라져버린, 어떻게 본다면 삭막한 어떤 그런 시대가 되어버리지 않았는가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자면은 어, 이제는 어, 어떻게 본다면 이 지구 전체를 하나의 어떤 테라 사피엔스, 뭐 그러니까 좀 현명한 지구랄까, 아니면 그러니까 지구를 어, 지구와 시, 지구를 현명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사는 지구, 그 속에서의 어떤 지구 정치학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흔히 지금까지 정치학자들 항상 이 얘기를 많이 써왔습니다. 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다. Zoon politikon, political animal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저는 여기다가 하나 더 붙인다면 이제 인간은 물론 정치적 동물이면서 동시에 테라준, 지구적인 동물이기도 하다. 그럼 이 지구적인 동물이라는 내용은 뭐냐? 지구 위에서 살아가는 동물이고, 그걸 조금 더 부연하자면 지구의 운명을 두 어깨에 짊어지고 나아가야 하는 동물이라고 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걸 다 써놓고 봤더니 다른 책에 봤더니 비슷한 얘기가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인용을 했고요. 그걸 읽는 것으로 제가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만이 지구상에서 세상을 만들며 지구가 하찮은 우주적 존재로 전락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 오직 인간만이 지구를 우주적 이해의 중심지로 거듭나게 할 것이다. 지구에서 인간의 소멸은 우주적 의미를 갖는 비극이 될 것이다. 예, 이상입니다.
えー、では簡単にあの、えー、今回地球政治学について発表させていただきます。あの、えー、もともと地球政治学というとかそれに類する言葉っていうのはあのまあ例えば国際政治とか地球政治とかあの外交とかそういうふうなあの言葉はあったんですけども、その国際今までのあれは国際政治の延長線上という、えー、ニュアンスが強いものでした。そしてあの、えー、ちょっとそ、そういうのとは違う見方を今回してみたいと思います。えーっとですね、韓国語ではあのせんきゅうひゃくろくじゅうはちねんに公開された映画なんですけども、確か日本ではあの猿の惑星という名前で、えー、翻訳いうタイトルであの上映されたと思います。
それではその、その映画ではその、えー、地球から脱出したあの宇宙飛行士が地球に帰ってきたら、猿の、あの類類人猿が支配する惑星になっていたという、人類の文明が滅びてというようなあ話で、えー、そしてあの地球に帰ってきた人間たちがその我々は地球をちゃんと世話できなかったというふうに言ったりするんですけども、そういうエスエフというジャンルでは地球の外から地球を見た見方っていうのがあの早くから取り上げられていました。えー、今までのこの、えー、国際政治学とかそういう見方では、そういうふうなあのに、えー、そういうなんていうかな、こう取り残されていた見方をこの地球政治学では取り上げてみたいというのがあのまずあります。えー、そして地球という言葉自体も非常にこう意味あの言葉とか字面自体も非常に面白いもので、あのそれ伝統的な天円地方という天が丸く丸くて、そして地はあの四角いという、そういう見方から脱出して、大地そのものが丸いという意味で、そしてあの、えー、午前の発表でもあのありました、以前の前の発表でもありましたように、あの朝鮮王朝時代にはそのキム・ソクムン、えー、ホンデヨン・チハンギといった人たちがすでにこの地球説を紹介しております。えー、そしてあの地球に対する新しいというか、この、まあ、見方を転換、えー、展開したいというのはこの、えー、いう見方がありまして、まず、えー、一つ目はその地球を一つの生命体と見る。もう一つはその地球をあの地球を共同体として見る。そしてからもう一つ、さんばんめはあの地球を聖なるあの新あのていうかね、物理的な地球というより聖なるものとして、えー、足し見直すという見方が必要ではないかと思います。えっと、そうし、まあ、あの、そういう、まあ、今までの人間中心主義からあの生命中心主義、地球中心主義にへの転換が必要だというのは、まあ、非常によく言われてるんですけども、あのそうおりますし、またそのホモ・サピエンスかテラ・サピエンスへのこう見方の、あの転換が必要だということも言われております。えー、とそのまたそれをあの元それの元になりますように、あの今までの政治の見方ということ自体を、政治の本質とは何かということも改めて捉え直す必要があると思います。ですからあの、えー、まあ言ってみれば政治の政治学という見方というようなあの見方が必要ではないかという提唱したいと思います。以上です。
네, 오늘 김석근 교수님께서 밝혀주신 지구 정치학은 어, 그동안 정치학 측면에서 미처 바라보지 못했던 그런 개인, 국가, 세계에 빠진 것들 또는 뭐 넘어선, 넘어서는 것들, 또 인간 이외의 존재라든지 이런, 이런 부분들을 향해서 시선을 돌림으로써 어, 근본적인 정치의 정치학이 가능하다는 그런 가능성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드리고요.